안녕하세요 친구들, 루피예요. 지난번에는 패티가 프리파라 게임에 도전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루피가 아이엠스타 게임에 도전해보려고 해요. 함께 갈까요? 짜잔! 마트에 도착했어요. 여기 보니까 아이엠스타 게임기가 이렇게 있네요. 우와, 재밌겠다. 그런데 친구들, 루피는 처음이라서 아무런 카드가 없어요. 그래서 카드부터 사야 될 것 같네요. 여기 보니까 하늘이의 스타터 세트도 있고 아이엠스타 카드, 음, 여기 밑에도 있고 맨 아래도 있네. 그런데 뭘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친구들이 옆에 있었다면 물어봤을 텐데 잘 모르니까 그냥 스타터 세트를 사도록 할게요. 짠! 그런데 옷이 다 똑같은가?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쉽지만 이 옷으로 골라서 루피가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 설렌다. 재밌겠다. 패티가 했던 것처럼 나도 해봐야지. 자, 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다섯 장의 카드가 들어있네요. 예쁜 머리핀, 신발, 치마, 상의 이렇게 있고 학생증, 아이디 카드가 들어있어요. 오, 프리파랑 게임이랑은 좀 달라서 헷갈리네요. 자, 그럼 이 게임기를 자, 돈을 넣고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오백 원 두 개를 넣으면 된대요. 그런데 일 인 일 게임인 거 잊지 마세요. 제가 한 날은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몇 번 할 수 있었어요. 어쨌든 게임을 할 때 화면은 너무 가까이 가지 않도록 조심하래요. 자, 그럼 시작 시작해볼까요? 아, 여긴 빨간 버튼, 초록 버튼, 노란 버튼. 저는 혼자 한 장 카드.
아이디 카드를 놓아주세요.
어, 그 다음에 아이디 카드를 올려놓으래요. 학생증?
로딩 중.
음, 정말 색다른 게임인 것 같아요.
로딩 완료.
아, 등록해야겠네요. 자, 등록. 오, 예쁘다.
우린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이 나와요.
아, 카드가 한 장 나온대요. 잊지 말고 가져가야 되니까 어디 보자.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오, 카드다. 우와, 치마 카드가 들어있네요. 우와, 예쁘다. 오, 학교예요. 음? 스타라이트 학원. 우와, 예쁘신 분이다.
당신이 신입생이죠?
예, 저 신입생이에요.
우리 학교에 온 걸 환영해요.
아, 네, 반갑습니다.
난 교장이에요.
아, 교장 선생님, 잘 부탁해요.
오늘부터 우리 학교의 학생으로서 탑 아이돌을 목표로 열심히 노력해줘요.
네, 탑 아이돌이 되도록 열심히 루피가 노력하겠습니다.
아이디 카드에 저의 데이터를 등록해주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루피 얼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루피는 어, 비버지만 제가 어, 예쁜 소녀라면 저는 이런 눈을 갖고 머리 스타일은 오! 당고머리를 해야겠다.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머리 색깔은 제가 핑크핑크하니까 저는 핑크색 스트로베리 레드로 할게요. 그 다음에 콘택트 렌즈? 눈 색깔은 원래 전 까만 눈이지만 파란 눈으로 할게요. 아쿠아. 네, 결정했습니다. 와, 드디어 제 루피 캐릭터가 생겼어요. 저는 동물이지만 이렇게 예쁜 소녀라면 전 저렇게 생겼을 거예요. 자, 나이는 저는 아홉 살. <laughs> 그 다음에 생일은 음, 며칠로 할까? 저는 사월. 음, 어, 며칠로 할까? 음, 전 이십구 일로 하겠어요. 좋아. 아, 아, 삼십 일, 삼십 일 선택. 오, 할 게 되게 많다. 처음이라 그런가 봐요. 그러면 루피니까 L, 그 다음에 O, O, 그 다음 P, 아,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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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Y. Y를 누르면 루피. 해서 나머지는 아무거나 눌러줬어요. 루피 W U O P Q. 좋아, 마음에 들어.
프로필이야.
와, 저 연습생이에요. 이제 드디어 아이돌을 위해서 아이엠스타 시작해볼까요?
앞으로 십오 초.
어, 아이디 카드가 되게 중요한가 봐요.
집중해요. 지입이 끝났어요.
그럼 메인 오디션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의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저는 어디서 할까? 홀 유닛 콘서트를 해야겠다.
선택해주세요.
저 루피로 go go go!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의 오디션 타입은
아! cute한 스테이지라서 cute한 옷을 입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카드를 이렇게 대주면, 오!
슈즈 카드, 가위 카드.
신발도 치마도 어, 예뻐!
이 무대에 딱이네요.
그 다음
가트 카드는 스키 가트 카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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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가? 어, 됐다! 된 것 같아요! 이야, 예쁘다.
앞으로 삼십.
마지막으로 머리 장식까지.
액세서리 이걸로 좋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짜잔! 결정! 와, 이백 포인트 콤보가 이어지기 쉬운 점수를 받았네요. 그러면 루피야 출발! 어우! 오, 유닛 멤버까지 선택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음, 제일 예쁜 친구랑 같이 해야지. 어, 누구로 할까? 음, 하늘이로 해야겠어요.
유닛이네.
하늘이 선택. 어, 우리 이인조 걸그룹이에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어, 저 진짜 아이돌 해보고 싶어요.
이건
자, 루피와 하늘이의 cute 유닛 결성! 하늘아, 잘 부탁해. 우와, 나다! 이야, 예쁜 옷을 입고 달려가네요.
좋았어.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오디션 스타트!
리듬 마크와 같은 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버튼을 길게! 어어, 아웃됐다. 길게 눌렀어야 되는데 잠깐 눌러버리는 바람에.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해주겠어.
어필 level up! 다음은 노란색이에요. 다음은 버튼 길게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짧게 누르고 길게 누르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별 모양이랑 동그라미 모양은 상관없어요. 다만 색깔이 중요하죠. 자, 상의 어필 찬스!
타이밍에 맞춰 눌러주세요.
타이밍에 맞춰서, 오! 헷갈렸어요. 오, 큰일 날 뻔했다. 헤헤. 그 다음에는 초록, 초록, 노랑, 노랑, 노랑.
레벨
집중해서 하지 않으면 틀릴지도 몰라요.
레벨 다음은 초록색이에요.
우와, 하늘이랑 루피랑 춤 잘 추죠.
연속 콤보!
하이 어필 찬스예요. 어, 이번에 제대로 해야겠어. 하이 어필, 짭, 짭, 짭! 퍼펙트! 오, 세 개 다 퍼펙트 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그래도 합격했어요. 길게.
스페셜 어필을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어, 유닛 어필 찬스다. 어, 잘해야 되는데. 어, 어, 헷갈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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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필 실패했어. 그래도 합격했어요. 아, 아쉽다. 제가 어필에 실패하다니. 미. 어쨌든 그래도 잘 성공했어요. 합격했거든요. 자, 홀에서 개최되는 유닛 콘서트에 출연 결정! 경험치는 백팔십 점을 획득했고, 제발, 제발 level up, level up! Yes! Rank 투! 오, 팬 보너스까지. 예, 신난다. 팬이 늘어났대요. 오십, 오백칠십칠 명! 고마워요, 팬 여러분. 이 루피를 좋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어, 또 아이디 카드에 이 정보를 등록해야 되나봐요.
아이디 카드를 꺼내주세요.
좋았어. 자, 아이디 카드를 꺼내주면, 어?
아이디 카드가 놓여 있어요.
다 된 건가? 어, 뭘 해야 되지? 아, 이렇게 해서 아이엠스타는 끝났나봐요. 이 아이디 카드가 정말 중요하니까 잃어버리면 안 되겠네요. 오늘 아이엠스타 도전해보니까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와우! 일 위까지 했네요. <laughs> 정말 신나요. 그럼 얼른 루피, 아, 패티한테 달려가야겠어요. 그럼 나중에 또 만나, 루피.
루피 재밌었어? 어, 정말 재밌었어. 그런데 패티, 너 이제 이벤트 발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정티켓 교환한다면서. 맞아 맞아. 프리파라 우정티켓 교환해야지. 그럼 당첨자를 발표할게요. 이벤트 당첨자는 유튜브 세라님과 러브해나님이에요. 축하드려요. 아래 보이는 애니한의 이메일 주소나 페이스북 메시지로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보내주시면 패티의 우정티켓을 보내드릴게요. 인증샷 남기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래 보이는 주소로 우정티켓을 애니한에게 보내주시면 패티가 여러분의 우정티켓으로 게임을 해서 영상에 올릴게요. 원하는 친구들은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